감자밭을 다시 뭐 하시나요?
아, 어제 그 어떤 할아버님이 지나가시다가 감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뭐 알이 안 열린다고 그러시면서 이걸 다시 이렇게 골을 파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 사이사이에 뭐 비료를 주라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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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하여튼 뭐 줄을 맞춰놓고 나니까 뭐 보기는 좋아요.
네.
근데 하여튼 그분 얘기 듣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쪽에 이게 일로 와보세요.
아, 그래요? 네네.
고추도 원래는 이렇게 여기 듬성듬성 듬성 이렇게 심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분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간격을 가르쳐 주셨어요.
네. 네. 네.
이 간격을 가르쳐 주시면서 요 간격대로 이렇게 빨리 이식을 하라고, 옮겨 심으라고.
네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옮겨 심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 뽑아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옮겨 심었는데 간격이 좀 좁아졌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요 사이에 이렇게 비료를 구멍 뚫고 비료를 주면은 뭐 이렇게 잘 된다고 그렇게 해서 이게 매운 고추인데 이거 매운 고추는 그렇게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쪽을 안 매운 고추 이제 하려고, 안 매운 고추 이 간격이 넓잖아요, 이게.
네네. 네, 넓네요.
예. 우리가 이렇게 원래 심었는데 이제 이걸 이제 옮기려고 이렇게 막 작업을 하다 보니까 또 지나가는 할머니 분께서 왜 또 좁게 심느냐고 그래가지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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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어제 할아버지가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
네.
그러니까 그 할머니께서는
네.
아, 이거 이 간격을 넓게 해야지 이게 고추가 많이 열린다고 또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다가 멈췄어요.
아, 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냥 알려주면은 알려주는 대로 그냥 해요.
그래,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요.
어,
이게 좁게 심은 거하고 넓게 심은 거하고 나중에 뭐가 더 좋은지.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두 개를 이렇게 놔두기로 했어요, 그냥.
그러면 장 목사님은 알고 있는 건, 제대로 알고 있는 건 뭐예요?
예. 어우, 우리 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우리 선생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여기 이거
네.
이게 쓰러졌네.
아이고, 그래요?
우리 도마도께서 아, 이렇게 또 지지대들을 세워야겠네.
응. 와.
참, 지지대 갖고 와야 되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얼른 가져오세요. 참, 오늘 새벽기도 마치고 지금 이 시간까지 이거 다시 심고 했습니다. 예, 어제 고구마 새로 심은 거고요. 예, 그리고 고구마가 또 이제 살아나는지 기대해 봅니다. 여긴 또, 네, 여기 고구마 있고, 어제도 심은 당근이네요. 예, 당근을 하루에 한 끼니 한 개씩 드시다 보니까 우리 현이의 얼굴은 <laughs> 홍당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끼니 한 개가 아니라 이제 하루에 한 개로 나눠서 먹기로 저랑 어제 약속했습니다. 뭐 또 갖고 오셨네요. 와, 지지대가 저기 현이의 키보다 더 높네요.
이게 도마도는요, 무한생장이래요.
네.
그래서 엄청 커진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크면 열매가 많이 맺힌다는 거네요?
그래서 쓰러지지 않게 이렇게 묶어줘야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작년에 토마토가 약간 좀 엉성했군요.
작년에 토마토는 예, 그 큰 토마토를 심었는데 그냥 방울토마토로 먹은 거죠.
응. 네. 아,
올해는 이제 심기일전해서 아주 그냥 튼실한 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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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토마토와 이제, 아, 참외는 어떻게 됐나요?
참외 두 개를 심었는데 두 개로 한 500개는 따야죠?
네. 아, 500개예요? 아, 얼마 전에 1000개라고 저한테 말씀 안 하셨습니까?
아, 좀 줄였어요.
아, 사기인가요? 네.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얘가 이렇게 살아납니다.
네. 네. 오늘 새벽기도 마치고 와서, 예, 밭을 또 일구셨네요. 오늘 하루가 또 어떻게 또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얘도 바꿔줄까?
자, 하늘 보여드릴게요. 자, 전기줄도 있고요.